안녕하세요. 이터널리턴 즐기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, 혹시 역대급 바닝홀 시즌 십 패키지를 구매하실 생각 있으신가요? 일월 이십이일부터 시작하는 크리에이터 추천 시스템에서 어, 추천 코드 귀련을 입력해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 네, 방식도 약간 이제 간단해요. 이에스씨 눌러가지고 서비스에서 크리에이터 코드 입력하시면 되고, 이제 여러분들이 엠피를 구매해주실 때마다 일정량 비율의 수익이 저한테 돌아오면서 이제 이번 수익은 뭐 사이버 내전이나 아니면 이제 방송용 장비 마련한테만 좀 사용할 예정이에요, 여러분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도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알아서 감사합니다. 아, 네, 이러면 영상이 좀 짧나? 아, 네, 이제 약간 좀 사설을 놓자면은 제가 곧 일본 여행을 가는데요, 여러분들. 대신에 이제 유튜브 영상은 그대로 업로드가 되는데, 아니, 유튜브 영상 업로드가 하루치가 빵꾸가 나가지고 최근에 유튜브 열심히 하려고 이 일마다 하나씩 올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도 자고 일어나자마자 바로 편집을 하는데, 아, 근데 이게 시간이 좀 걸리다 보니까 하나가 <laughs> 하나가 펑크가 났어요. 그래서 그 하나를 약간 채울 겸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런 안내도 드릴 겸 급하게 녹화를 해가지고 영상을 올린다는 사실, 여러분들. 아무튼 관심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안녕 안녕. 마 손에 안 올라가. 안녕 안녕.